엔젤링을 즐겨라.
약간 웃는 게
웃음이 비슷해요, 웃음이.
어, 어.
아니 근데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서양 사람 보면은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것 같고 분간이 안 가고 비슷비슷한 느낌이 들고 똑같이 그 외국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아무래도
맞아요.
그렇죠.
어, 저 구분하기가 좀 힘들 텐데 차승원 도플갱어와 함께 외국인들이 많은 곳으로 인천국제공항으로 출발합니다.
맞아요.
스케일이 크네. 원래 촬영장이 못하게 하네.
와, 옆모습 진짜 똑같아. 오! 오! 아, 똑같네. 우와,
야, 키도 크니까.
어머, 어머, 어머. 오, 똑같아. 와.
아니, 아니.
오, 똑같네.
아, 지금 아니, 이게 차승원인 줄 알고
아, 누가 올렸어요?
사람들이 많이 알아볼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열 명 정도는 어, 팬이에요 이러면서 같이 사진 찍어 주시면 안 돼요? 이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보, 보세요.
야, 옆모습은 막 진짜 말이 필요 없다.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난 오늘 이 상황을 아주 즐겁게 극복할 거야. 극복.
아, 저러면 차승원 씨였네.
이야.
아, 이래. <laughs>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요?
일본인, 일본 분이시죠?
와타시 나마야 차승원. 네, 차승원. 차승원.
우와. 와다시와 차승원 데스네.
사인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사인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이름이 뭐예요?
김동준이요.
자연스럽게 잘하신다. 진짜.
우리 십이월 아저씨 누군지 알아?
차승원 아니에요?
특퍼. 몇 학년이야?
네, 중이에요.
중이야? 사진 한번 찍을까?
네? 아, 이거 제 폰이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없어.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서서 같이 찍을까요? 이렇게?
미나 잠깐 서 빨리.
예쁘게 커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차승원 아니에요? 차승원. 차승원 닮으신
차승원 아니에요? 아닌가?
차승원. 네. 저분이 차승원 씨 도플 닮은
낚였네.
도플갱어 분이세요.
아, 대박.
십 점 만점에서 몇 점 정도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언뜻 보면 십 점? 구 점? 구 점이요? 네.
칠 점이요.
팔 점. 팔 점.
구 점 오?
차승원 도플갱어 화이팅!
코하고 수염.
<laughs>